안녕하세요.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요, 참깨, 저희 같은 경우는 참깨를, 여기 있는 이 참깨는 일반 참깨 같아요. 이름을 잘 모르고, 이것은 시장에서 산 건데요. 가지는 밑에부터 올라오고, 같이 올라오면서 여는데, 옛날처럼 다닥다닥 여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 저쪽 밑에 좀 있는 것은 안산 슈퍼 참깨라고 가지가 많이 치면서 다닥다닥 연다 해서 안산 슈퍼 참깨를 올해 처음 또 심어 봤는데요. 지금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는데, 참깨는 요즘에 같은 경우는요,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친환경 참깨입니다. 참깨인데 아침에 노린재 잡아주고 한 4일에 한 번씩 한방영양제 토착 미생물 발효해서 그걸 한 번씩 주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은 상태는 생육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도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장마철에 말리는 일이 정말 힘들죠. 힘든 일인데, 작년에 저희 같은 경우는 비가 잠깐 그쳤을 때 비어서 집에 하우스 채반에 놓고 말렸는데요. 참 잘 말랐어요. 그래서 농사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말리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지금 이제 꽃이 펴서 열리고 있고요. 키는 상당히 많이 크네요. 근데 다닥다닥 돌아가면서 여는 참깨는 아니고, 예. 이파리가 엄청나 좋아요. 이 한약을 줬더니 얘들 보약 주면 사람도 좋아하지만 이 참깨도 보약을 주면 무척 좋아합니다. 이쪽은 안산 슈퍼 참깨, 안산 슈퍼 참깨를 여기도 이제 저기서 꽃피기 시작했네요. 시작했는데, 가지가 이렇게 많이 나오면서 이 다닥다닥 돌아가면서 연다고 했는데요. 아직은 확실히 모르겠네요. 다닥다닥 연다고 했는데 이것은 이 정도는 많이 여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이렇게 보면 이 노린재가 많으면 이것에 또 다 참깨가 참 좀 죽어요. 이 노린재가 이게 지금 진을 빨아먹고 있어요.
지금 이거 잡아줘야, 참깨가, 꽃도 피고, 한 마리 잡았네요. 이게 위에 참깨밭인데 참 잘 되고 있고요. 또 옆에는 여기 한방에 이제 주기 때문에 옆에는 또 참외도 심어봤네요. 네, 아직 참외는 열지 않았습니다. 이제 열라고 하고 있고요. 오, 수박은? 우와, 수박은 열었습니다. 한 나무에 두 줄기 키워서, 수박 하나씩. 올해 수박 몇 통은 먹을 수 있겠네요. 수박이, 여기는 좀 늦게 달렸네. 여기 수박. 옛날에는 여기가 수박, 참외밭, 수박밭이었는데요. 요즘에는 전문적으로 수박 참외 안 하고 참깨도 가지는 많이 쳤는데요. 예, 많이 쳤는데 아직 많이 여는 거 아직 안 해요. 막 다닥다닥 열어야, 이게 사실 넓어도 이게 참깨 나오는 양은 별로 얼마 안 돼요. 그래서 옛날에 이 밭에다 해서 한 90kg까지 해봤는데요. 그것은 제가 볼 땐 지금으로 봤을 때는 안산 슈퍼 참깨가 아니었나. 예, 그때는 비닐에다가 씨가 붙어서 그거 심었는데 그렇게 많이 수확했어요. 진짜 그림같이 열었었는데, 그런 참깨를 좀 찾기가 쉽진 않네요. 자, 웃골농원 친환경 참깨 잘 크고 있습니다.